엔씨알이 엠 씨 알 일 플러스 엠 씨 알. 자, 이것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가와 나에 들어가는 식을 각각 에프엔과 지엔이라고 얘기했을 때 에프이 마이너스 지이의 제곱의 값을 구해봐라 라는 게 문제가 되겠어요. 그럼 위의 식과 아래 식만 여러분들이 비교해 주시면 되거든. 자, 변화가 뭐가 있었나 보도록 하면은, 자, 여기에 알마 일 팩이 알팩이 됐어요. 엠마 알팩은 엠마 알팩 그대로인데 여기 있는 요 알마 일 팩이 알팩이 됐어. 자, 그럼 우리가 얘로부터 알아내야 되는 것은, 아, 여기에 곱하기 r이 됐구나. 그러면 r 곱하기 알마 일 팩이 바로 알팩이거든. 그죠? r 곱하기 알마 일 팩. 알마 일부터 일부터 작아지면서 곱한다. 거기에 r을 곱하면 r부터 일씩 작아지면서 곱한다가 되니까 r팩이 되잖아. 그치? 아, 그럼 분모에 r을 곱했으니 분자에도 r을 곱해야겠죠? 그럼 요 녀석이 바로 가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에프엔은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되겠어요. 자, 두 번째 항도 한번 볼게요. 두 번째 항을 보면은 여기에 있는 엠마 r 거기서 빼기 일까지 한 factorial이 엠마 r factorial로 바뀌었어요. 엠마 r보다 하나 더 작은 factorial이 엠마 r factorial로 바뀌었고 r팩은 그대로 r팩이지. 그러면 요 녀석에 내가 뭐를 곱해주면 되냐면 엠마 r을 곱해주면 돼요. 엠마 r을 곱해주면 엠마 r, 그 다음에 엠마 r마 일부터 작아지게 되겠죠. 그래서 엠마 r팩이 되는 거예요. 그쵸? 자, 여러분 혹시 잘 모르겠는 친구들을 위해서 요, 지금 요런 개념으로 문제 풀고 있는 거야. 자, 십삼 factorial한테 곱하기 십사를 해주면 십사 factorial이 되죠. 다시, 자, 삼 factorial한테 곱하기 사를 해주면 사 factorial이 됩니다. 그죠? 십 factorial한테 곱하기 십이를 해주면 십일 factorial이 되죠. 자, 이 factorial이라고 하는 것이 일부터 작아지면서 계속 곱해지는 거기 때문에 일 더 큰 수 곱해주면 그 factorial로 바뀌는 거예요. x factorial한테 곱하기 x 플러스 일 해주면 x 플러스 일 factorial이 되고요. x 마이너스 일 factorial한테 곱하기 x를 해주면 x factorial이 되죠. 자, 요런 개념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지금 문제를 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엔 마이너스 알을 분모에 곱해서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로 만들었으니 분자에도 엔 마이너스 알을 곱해 주셔야겠습니다. 그러면 나식에 들어갈 지엔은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곱하기 엔 마이너스 알이 되겠지. 그죠? 자, 그 n 자리에 이를 대입을 해서 에프이를 구해보면은요. 자, 여기에다가 이 넣는 거잖아. 그치? 일 팩은 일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에프이는 r이 되고요. 자, 여기에다가도 n 자리에 각각 이씩을 대입을 해주면, 자, 여기는 또 일 팩이 생기고 일 팩은 또 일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자, 여기에다가 이를 넣은 이 마이너스 알이 바로 지이가 되겠어요. 자, 에프이 빼기 지이를 구해서 그것을 제곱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에프이 빼기 지이는요, 그러면 R 빼기 이 더하기 R이고 이알 빼기 이가 됩니다. 이거를 제곱한 것을 구해라. 이알 빼기 이를 제곱한 것을 구해라 라는 게 문제가 되니까요. 자, 사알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, 팔알에 그 다음에 어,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정답은 오 번 골라주시면 되겠죠.